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성시 토지가 계속적으로 지금 개발과 그리고 안성시 보개면 남풍리에는 삼성이 들어온다고 그러고요. 또 SK 하이닉스 반도체 영향으로 인해서 안성시 보개면 일대의 땅들이 가격이 지금 치솟고 있는 이때에 제가 오늘 지금 현장 서 있는 데는 어디냐면은 안성시 보개면 남풍리. 이 보개면이라는 것은 보물보자 덮을 개자, 보물이 덮여 있는 땅이라고 해서 보개면인데, 보개면 남풍리 큰 사거리가 있습니다. 그 사거리 공사 지금 로타리 공사 현장인데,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삼성으로 들어가는 길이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고3대교 밑으로 해서 바우덕이 휴게소가 어떻게 지금 공사가 되고 있는지 그 현장을 생생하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입니다. 한번 가보십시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주변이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자, 여기가 현장이 지금 안성시 보개면 남풍리에 사거리를 만드는 건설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남풍리고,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이게 이제 남풍리 로타리 건설 현장인데, 자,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바우덕이 휴게소 쪽으로 들어가는데, 이 휴게소 쪽으로 들어가면서 고3대교 밑으로 해서 현재 2022년 5월 8일 현재의 건설 현장, 앞으로는 이제 이 도로로 가는 게 아니라 우측에 보시면 빨간 깃발이 다 꽂아져 있습니다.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은 저 빨간 깃발이 꽂아져 있는 대로 해서 새로운 도로가 생기면서 결국은 이 보개면 남풍리 사거리에서 바우덕이 휴게소, 우리가 스마트 IC라고 합니다. 그 스마트 IC까지 불과 5분 거리에 있는 그러한 건설 현장이 앞으로 1년만 있으면은 이곳이 바로 상전벽해가 될 수 있는 땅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쪽에 고삼면과 보개면 쪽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동영상을 보시면은 좌측 상단에 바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문의를 하시면은 제가 고삼과 보개면에 토지 투자를 할 수 있는 가이드 역할을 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자, 지금 이제 우리는 그 고삼 호수를 가로지르는 고삼대교 바로 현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도로가 아니라 이제 우측으로 새로운 큰 넓은 2차선 도로가 생긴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앞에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저 보이는 데가 바로 고삼대교고요. 고삼대교의 건설 현장을 지금 여러분들은 직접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게 1년만 있으면은 싱싱 달리는 6차선 도로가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자, 고삼대교 건설 현장 직접 여러분들에게 웅장하게 건설되는 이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길로 해서 간다면은 이제 바우덕이 휴게소로 진입이 되는 길인데, 이쪽 주변 땅값이 많이 상승됐죠. 평당 한 4, 50만 원 가던 땅들이 지금 길 옆에 땅들은 보통 150에서 저 150 전후로 지금 호가를 하고 있고, 그 밑으로 안으로 좀 들어가면은 8, 90만 원 정도의 땅도 있긴 하는데, 자, 어쨌든지 간에 이 도로가 이제 확장이 되면서, 자, 지금 이제 고삼대교 세종서울고속도로 밑으로 가고요. 자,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이제 황토으로 좀 보이는데, 그 뒤로가 그게 바로 바우덕이 휴게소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저 앞에 보이시죠? 저쪽이 이제 바우덕이 휴게소 공사 현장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현재 고삼면 사문리입니다. 사문리. 그래서 사문리 일부에 취락지구가 있는데, 이런 취락지구도 여러분들이 투자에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앞으로 상당히 좋은 투자거리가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자, 여기 고삼 사문리길을 가고 있습니다만은, 사문리길을 가고 있는데, 자, 사문리에서 이제 취락지구가 일부가 있고요. 이 도로 주변에 여러분들이 아마 땅을 투자를 하시면은 결코 후회하지 않는 땅 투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면서, 오른쪽은 고삼 호수가 환하게 지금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도로가 이제 확장이 되면서 넓은 2차선으로 되고요. 자, 오른쪽이 고삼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앞으로 여기 그 도로가 뚫리고 그런다면은 바우덕이 휴게소 인터체인지에서 삼성까지는 불과 5분 거리에 있는 그러한 이런 새로운 도로가 신설된다는 것 참고도 알아두시고, 우측에 자 저수지가 지금 훤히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고삼 저수지의 풍경을 지금 여러분들은 2022년 5월 8일 현장을 모습을 직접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 도로를 쭉 타고 가시면서 이제 바우덕이 휴게소 쪽으로 가고 있는데, 자, 여기 옆에 보시면은 양옆에 이제 빨간 깃발들이 꽂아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도로가 확장된다는 표시가 되겠죠. 자, 여기 앞에 보시면 이제 도로가 이게 넓어지면서 이 고개를 넘어서면은 이제 우측 같은 데에도 건물을 지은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자, 여기 앞에 빨간 저 보이죠? 자, 저게 이제 도로가 확장된다는 표시가 되겠고요. 여기 고삼호수 주변, 여기도 빨간 그 깃발이 나와 있네요. 자, 여기 고개를 넘어서면 우측에 지금 상가 건물을 지은 것이 있는데, 자, 여기는 이제 건물을 지은 것은 누가 보더라도 카페라든지 식당인데, 아쉽게도 농업보호구역이기 때문에 그 문은 아직 열지 않고 있다는 것도, 그래서 우리가 땅을 투자할 때는 용도지역 같은 경우도 자세히 한번 보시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바로 우측으로 해서 새로운 도로가 나오고요. 여기는 이제 고삼호수 주변에 전원주택이 한 8가구가 있습니다. 바로 우측입니다. 자, 이 우측에 전원주택 같은 경우가 들어서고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이 전원주택의 그 평당 가격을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싶으실 텐데, 여기가 바로 이제 평당 150에서 한 200만 원 정도, 종전에 100만 원 가던 것들이 지금은 그렇게 150에서 200만 원 호가로 오고 있고, 여기 왼쪽에 오른쪽이 바우덕이 휴게소 정중앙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향후에는 이 길로 나오는 게 아니라 저 앞에 새로운 도로가 나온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전원주택 지어져 있는 모습도 보이고 고삼 저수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왼쪽으로 이제 쭉 가시면은 사문리 40번지 해가지고 사문 40 카페가 바로 이제 왼쪽에 나올 건데, 이 고삼 호수에는 카페가 유일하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서 보시는 사문 카페와 그 다음에 꽃미 카페. 자, 사문 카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요일이라고 휴일이라고 해서 그런지 많은 차들이 이렇게 손님들이 많은 사문리 40번지 사문 카페를 지금 여러분들을 보여드리고 있고, 자, 오른쪽은 이렇게 호수가 한눈에 쫙 내려다 보입니다.
자, 앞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이 도로가 지금 현재 도로가 넓어지면서 바우덕이 휴게소 쪽으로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자, 조그마한 꽃미 낚시터가 나오고요. 자, 앞에 보이는 저기 그 앞에 보이는 불이 켜져 있는 데가 바로 꽃미 카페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은 현재 카페가 되지가 않는데 기존의 기득권을 인정받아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오른쪽에 자, 차들도 주차되어 있고 거기 불이 켜져 있는 데가 꽃미 카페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이쪽으로 쭉 가서 이제 좌회전을 하시면은 우리가 그 기대하던 바로 그 바우덕이 그 인터체인지가 앞에가 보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보강토로 높게 쌓여 있는 모습, 저기로 올라가서 이제 그 바우덕이 휴게소로 들어가는 길이고, 자, 여기 2차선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바우덕이 휴게소가 생기는 바로 스마트 인터체인지가 된다는데 스마트 인터체인지 입구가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 공사 차량 진입로도 있고요. 자, 여기가 바로 고속도로 진입로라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조금만 더 가셔서 이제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자, 이 길로 쭉 가면은 이제 적가리로 해서 4차선으로 만날 수 있는 안성시청 쪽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유턴으로 해서 다시 원위치로 한번 갈 수 있는 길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앞으로 상가가 다 지어져 있는데 이런 상가도요, 앞으로 상당히 많은 고속도로 인터체인지가 이제 개통이 되고 나면은 지가 상승은 다른 어느 지역보다도 엄청나게 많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자, 저 앞에 공사 현장이 보입니다. 여기로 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자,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인터체인지 입구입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저기 공사 보강토 현장으로 올라가서 저 산 뒤에가 바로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휴게소라 할 수 있는 바우덕이 휴게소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오늘 5월 8일 그 어버이날과 석가탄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고삼저수지 주변 바우덕이 휴게소와 또 새로 생겨나는 그 도로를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모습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아까 꽃미 카페가 잘 안 나왔는데 꽃미 카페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는데, 자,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바로 꽃미 카페가 되겠습니다. 카페 전용 주차장도 보이고요. 자, 여기가 꽃미 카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고삼호수 주변의 모습을, 개발되는 모습, 새로 도로가 뚫리는 모습, 바우덕이 휴게소, 자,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